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하시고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오늘의 먹방은요, 편의점 먹방으로 준비했고요. 다 해서 가격은 2만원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가성비는 쓰레기 of 쓰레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편의점은 우리들의 편의점, 우리들의 편의를 위해서 언제든 몇 시든 무슨 요리든 항상 들려서 먹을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. 2만원대의 구성이지만 웬만한 요리집 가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에요. 그래서 가성비는 쓰레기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오늘의 먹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먹방에 앞서서 일단 라면에 물부터 붓도록 할게요. 왜냐면 국물이 필요하니까요. 만두 있잖아요. 만두를 사리곰탕에 딱 넣어 먹으면 약간 만두국 같은 그런 맛이 나요. 물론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만 준비된 커피포트에서 물을 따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. 이거는 국물 용도로, 배고파서 라면을 먹는 용도가 아니라 국물 용도로 먹는 거기 때문에 물은 딱 선까지 넣을게요. 일단 라면만 먹을 때는 선보다 조금 아래 한 1mm 정도 아래 넣지만 국물용으로 넣는 국물용으로 넣는 뭐라는 거야? 만두를 전자레인지에 데우실 때는요, 만두 끝에만 이렇게 살짝 뜯어서요, 여기에 물을 넣으세요. 물을 이제 어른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에서 반 숟가락 정도만 넣으시면 되고요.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. 예. 물을 넣으셔서 이렇게 뒤로 한번 뒤집어서 아래로 물이 다 스며들게끔 부어주시고, 전자레인지 열기에만 익혀도 물론 맛있게 드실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물을 넣어서 스팀 효과를 받으시면요, 마치 찜기에 찐 것처럼 맛있는 만두를 드실 수 있어요. 아, 좋고요. 약간 꿀팁을 드리자면 3분 정도 돌아갔을 때 만두를 꺼내세요. 만두를 꺼내시고, 아 뜨거워. 만두에 물을 아까 넣어놨었잖아요. 예, 그 물을 이제 버려주시면 돼요. 만두를 4분 돌렸는데 왜 3분에 꺼내셨냐? 라면을 제가 물을 부어놨잖아요. 라면을 입구까지 이 종이를 다 뜯어냅니다. 그리고 만두를 살짝 덜 익었을 때 라면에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같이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는 라면에 두 개만 넣을게요. 하나. 근데 만두 되게 잘 익었다 벌써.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그냥 집에서 스팀 찜기로 찐 것처럼 되게 잘 익었어요. 되게 맛있게 잘 익었죠. 편의점 만두인데 제가 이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홍진경의 더만두라고 군대 있을 때 좀 굉장히 많이 먹었던 건데, 나오면 진짜 다시는 안 먹어야지, 이거 쳐다도 안 봐야지 이랬는데 배고플 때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자, 만두 두 개 라면에 넣어갖고 라면을 전자레인지 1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사리곰탕면에다가 만두를 넣으면은 만두국 같은 비주얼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오늘은 자, 먹는 것도 먹는 건데 전자레인지를 진짜 부지런하게 돌려야 돼요. 전자레인지를 쉴 새 없이 계속 돌려야 된다는 점. 이 닭다리는 1분 30초 돌리라고 되어 있는데 2분 돌릴게요. 저는 좀 전자레인지를 많이 돌리는 거 좋아해갖고 일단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느낌으로다가 딱. 면을 먹을 때는 항상 면치기, 면이 중간에 딸려오면서 끊어지지 않도록. 뭔 말인지 아시죠? 아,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닭다리가 다 돌아갔어요. 아, 더만두 진짜 맛있다. 요런 느낌. 요런 느낌. 잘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요런 느낌입니다. 여름에는 뜨거운 맛을 먹어서 몸의 바깥 온도와 속 안의 온도를 맞춰주는, 그러면서 몸의 신체 바이오리듬을 맞춰주는, 그래서 여름엔 뜨거운 걸 많이 먹으라고 하는데 진짜 땀이 지금 등에 줄줄 나고 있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그런 느낌으로다가 딱. <clears throat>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확실히 그냥 먹는 것도 맛있긴 한데 국물에 넣어 먹는 게 더 맛있어. 마지막 만두와 만두가 이게 홍중경이 더 만두가 6월짜리라서 이제 마지막 만두예요. <clears throat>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반입 베어 물고 만두를 한 입에 다 먹으면 절대 안 돼요. 반입 베어 물고 사리곰탕 국물 찍어서 GS25에서 판매하는 소 불고기 도시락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주얼은 약간 요런 느낌. 흰밥 반에다가 계란 고명이 잔뜩 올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소 불고기, 그 다음에 김치, 볶음김치예요. 계란 고명 올리고 소 불고기 올려서 요런 느낌, 살짝 요런 느낌으로다가 딱, 요런 느낌. 오오오, 아씨. 맛있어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이 도시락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보이시나요? 이게 진짜 맛있는데 고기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게 살짝 아쉽고 밥이랑 <clears throat> 고기랑 양을 좀 비슷하게 맞춰서 먹어야 돼요. 저처럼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먹다 보면은 고기가 좀 모자랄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와, 이거지, 이거지. 아, 이게 좀 기대가 된다. 제가 이게 이 양념이 안 돼 있는 닭다리 먹어봤는데 <clears throat> 이름은 잠발라야 스모크 닭다리, 스모크 양념이 된 닭다리인 것 같아요. 일단 닭다리 먹기에 앞서 경건한 행사를 진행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메스. 아, 뜨거울 것 같은데. 일단 일반 닭다리 양념이 안 된, 약간 훈제맛 나는 그런 닭다리도 있잖아요. 일단 팩트만 말씀드리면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맛이에요. 그냥 닭다리는 닭다리 본연의 맛이 나는데 이 다리는 약간 그 카레 맛? 카레 맛이 좀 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카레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닭다리를 굉장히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카레 맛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닭다리 좀 싫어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해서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
닭고기 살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맥주 안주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예. 진짜 이거 닭다리 하나면 맥주 한 두세 캔? 진짜 딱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? 맥주 말고 소주랑 먹으면 안 되나요? 아, 네, 소주는 안 됩니다. 소주 말고 양주는 안 되나요? 네, 안 됩니다. 말씀드린다, 안 됩니다. 그냥 맥주랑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 아, 오늘 날이 더워서 이렇게 뜨거운 음식을 먹다가 이제 좀 질릴 것 같을 때쯤 제가 준비한 음식은 맛 김치말이 국수라고, 이것도 GS25C 편의점에서 파는 거예요. 일단 이거 조리 방법 알려드릴게요. 굉장히 간단해요. 면을 일단 그릇에 넣습니다. 면을 그릇에 넣고 그 다음에 이 맛김치말이 국수를 사면요, 아이스 음료 같은 거 사면은 주는 이 얼음컵을 주거든요. 육수 살짝 얼려 먹으면 맛있겠다라고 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. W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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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worry, 걱정하지 마세요. 얼음을 싹 넣어주시면은 그냥 냉 얼음 육수 같은 느낌 살짝 나니까, 예. 아까는 면이 살짝 탱탱 불어있고 죽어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게 얼음물에 넣고 나면요 정말 신기하게 면발이 다시 살아나요. 예. 죽어있는 면발이 다시 살아나. 근데 이거를 조리하고 바로 드시지 마시고 한 1분 정도 꼭 이따 드세요. 예. 제가 저번에 너무 배가 고파서 급해가지고 그냥 넣자마자 비비자마자 바로 했는데 그러면은 생 밀가루 면 맛밖에 안 나요. 이 육수가 면에 살짝 벨 시간을 살짝 줘야 돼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저도 얼음 주세요. 얼음 여기 있어요. 얼음 한번 드셔보세요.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이게 진짜 안 드셔보신 분들 진짜 레알 진짜 정말 강추를 드립니다. 뭔 말인지 알겠죠? 예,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일단 육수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제가 아는 맛이지만 그래도 맛있어. 이 맛이야, 이 맛이야. 근데 천천히 말씀 좀 누가 쫓아오나요? 아, 먹을 게 눈앞에 있으면 매번 저도 느끼는 건데 먹을 게 눈앞에 있으면 자꾸 눈알이 이렇게 굴러가요. 이렇게 진짜 약간 발정난 수개 마냥 그냥 먹을 게 앞에 있으면 눈알이 돌아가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약간 돼지의 본능인가요? 약간이 아니라 매우 돼지의 본능이죠. 예, 약간 아니고 매우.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딱 이렇게 면 하나 올리고 안에 약간 김치 들어있죠? 김치를 이렇게 또 하나 고기랑 같이 살짝 올려가지고 면 살짝 떠가지고 요런 느낌으로다가 시원해, 시원해. 생각하는 딱 그 맛이에요. 딱 생각하는 그 맛이야. 근데 내가 딱 그 기대했던 그만큼의 맛이라서 맛있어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다음 먹어볼 음식은 크림빵 좋아하시는 분들, 에? 이 빵이 왜 먹어야 되냐? 딱 보여드립니다. 예. 열 마디 말이 뭐가 필요합니까, 여러분들. 그냥 반 갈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보이세요? 크림 양 보이세요? 크림 양? 이게 아니 그냥 말 안 할게. 나는 아무 말 안 할게. 여러분들이 생각해. 그냥 생각하는 거야, 여러분들이. 아무 말 안 할게. 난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약간 요런 느낌, 요런 느낌 보이시죠? 예, 요런 느낌. 와, 쿰쩍쿰쩍 느낌의 BGM 없으려냐고? 쿰쩍쿰쩍 느낌의 BGM 없는데 구하면 연락 한번 주세요. 아유. 와, 크림 범벅. 딱 말씀드립니다. GS 가죠? 우가방 무조건 사셔야 돼요. GS 사면 이제 살 거, 자, 알려드렸죠? GS 소떡소떡, 그 다음에 냉국수, 그 다음에 우카빵, 크림 벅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
이렇게 오늘 제가 먹어본 음식은요, <clears throat> 약 2만원대. 가격 대비 가성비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사실 2만원이면 요즘 좀 가성비 저렴한 고깃집 가면 3인분까지도 드실 수가 있고, 가성비가 안 좋다 싶으면 2인분에 뭐 공깃밥, 뭐 김치찌개, 혹은 된장찌개까지 먹을 수 있고, 혹은 치킨집 가서 치킨도 먹을 수 있고, 2만원이면 요즘 먹을 수 있는 게 그래도 한정적이지 않고 짜장면 탕수육도 먹을 수 있고, 굉장히 2만원으로 먹을 수 있는 게 많지만, 그래도 오늘은 가성비 먹방이 아닌 GS 편의점 먹방, 편의점에서 인기 있는 아이템 그리고 맛있는 아이템으로만 이렇게 준비해서 먹어봤고요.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